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인비홀입니다. 우리는 사회복지 본질을 탐구해 나가면서 지난 시간에 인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며 사회복지에서 인간을 이해하는 가장 기본적인 이론인 일반체계 이론에 대해서 생각해 봤습니다. 일반체계 이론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두 가지 개념은 체계가 개방체계라고 하는 것, 개방체계로 이해한다라고 하는 것하고 두 번째는 피드백 과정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설득하거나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거나 하고자 할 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인풋하는 것, 우리가 메시지를 전하는 것, 그 메시지가 클라이언트의 특성과 맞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있었죠. 그리고 두 번째는 클라이언트의 특성과 맞더라도 상황적으로도 맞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만약에 이 두 가지가 잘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러면 적어도 클라이언트가 그 메시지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 분위기 조성을 하고 메시지 전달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피드백 과정. 우리가 그렇게 클라이언트의 특성에 맞는 거, 클라이언트의 그런 상황에 맞는 메시지가 전달되고 분위기도 우리가 조성을 했는데 그 전달된 메시지가 과연 클라이언트에게 임팩트가 있어서 클라이언트의 변화를 이끌어 갔느냐, 자극했느냐라고 했을 때 그런 것들을 검토해 보고 충분히 변화가 기대했던 바대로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면 그러한 방식의 상호작용은 계속해도 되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우리는 투입과 클라이언트의 상황 그리고 분위기 받아들이는 상황들 이런 것들을 다시 검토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검토를 해서 다시 수정을 해야 되겠죠. 이런 피드백 과정이 인간 행동에 대해서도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을 다루었었습니다. 오늘은 일반 체계 이론에서 나온 보다 발전된 형태의 이론들이 있는데 그 이론들 세 가지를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이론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브론펜브레너의 인간 발달 이론을 근거로 해서 처음 상호작용이 생겨서 그 다음에 두 사람의 관계가 정립되는 그런 과정, 그 부분을 이야기한 것을 먼저 다루려고 합니다.
우리가 인간관계가 처음에 어떻게 시작이 돼서 정립이 되는가라고 하는 것인데요. 브론펜브레너는 우리가 생태체계적 관점을 실천에 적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연구를 시도했던 학자이죠. 그래서 브론펜브레너가 제시한 여러 가지 환경체계를 구분하는 것 굉장히 유명한데, 오늘은 그것은 말고 처음에 관계가 설정되게 되는 그 과정에 대한 부분들을 잠깐 언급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브론펜브레너는 인간의 행동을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내재적 활동하고 다른 하나는 원자적 활동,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내재적 활동은 다른 외부와 전혀 상관없이 자신을 향한 그런 활동인 거죠. 예를 들어서 피곤해서 잠을 잔다든지 배가 고파서 무엇을 먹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일종의 내재적 활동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원자적 활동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원자는 원자와 원자가 결합이 되잖아요. 그래서 분자를 이루고 있고 그런 어떤 화학적 특성을 띠게 되는 것처럼 이 원자적 활동은 외부를 향한 활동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찍는 것도 일종의 이 원자적 활동이다라고 할 수 있죠. 왜? 이 영상을 시청하는 여러분들에게 사회복지와 관련된 메시지를 제공하고자 하는 것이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가지고 사회복지 전문 역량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목적에서 일종의 하는 행동이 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대화하고 상호작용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다 원자적 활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브론펜브레너는 그렇게 활동을 두 가지로 구분을 했는데요. 우리가 원자적 활동을 하게 되면 그러면 상대편은 그것을 받아들이게 되죠. 반응하게 되죠. 반응한다는 것은 그쪽에서도 나를 향한 메시지, 활동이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관계가 형성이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상대편이 그 메시지에 대해서 반응하고, 이런 자극과 반응이 계속 상호작용하면서 관계라고 하는 것이 비로소 만들어진다. 그러니까 관계의 특성은 처음에 어떤 메시지가 들어가고 어떻게 그 메시지를 이해하고 그 메시지에 대해서 반응했는가. 그리고 또 그 메시지, 반응된 메시지에 대해서 또 다시 메시지를 제시했던 사람이 또 받아들이고 또 메시지를 전달하는가.
그 메시지를 전달하고 받고 주고받고 하는 과정 속에서 기본적으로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목적이 정립이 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관계가 형성된다라고 봅니다. 그렇게 관계가 형성이 되면 거기에서 지위와 역할이 또 생겨난다라고 하는 것이 브론펜브레너가 처음 개인과 환경의 상호작용의 시작에서 상호작용들이 이루어지는 메커니즘이 그렇게 해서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사람과의 관계를 이해하고 그 관계에 따른 역할, 그 역할에 대한 기대, 이런 것들을 이해하려면 처음 그 관계가 시작된 그 지점에서 어떤 메시지를 어떻게 주고받게 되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탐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인간 행동과 사회환경 그리고 인간과 환경 간의 상호작용 이 부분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시점에는 바로 그런 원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좀 확실히 하고 싶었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것은 브론펜브레너가 제시한 것이니까 다른 학자들은 또 다르게 제시를 하고 있고 또 우리가 공부를 하는 가운데서는 또 다양하게 그런 이론을 우리가 채택할 수가 있게 되겠죠. 메시지가 주어지고 반응하고 상호작용하고 관계가 형성되고 그 관계에 따라서 지위와 역할이 정립이 되고 이런 것이 사회 환경과 관계를 상호작용을 하는 그런 방식이다라고 했을 때, 자, 그러면 그것을 설명하는 이론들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더 추가적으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복합성 이론입니다. 복합성 이론. 이 복합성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체계는 하위 체계가 복합되어진 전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합성 이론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저도 이게 하나의 복합된 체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저는 또 다른 더 큰 체계의 하나의 하위 요소로서 그 전체 체계를 구성하고 있다. 그래서 저와 다른 사람들이 또 합쳐져서 더 큰 체계를 복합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랬을 때 우리가 인간 체계에 대해서 인간이라고 하는 시스템 체계는 어떤 요소로 구성되어 있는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복합성 이론에서 제시를 하고 있는데, 이것도 역시 이 요소는 학자들마다 다양하지만 이 복합성 요소 이론에서는 크게 네 가지 요소로 인간 체계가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체 체계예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저의 외적인 모습이 있죠. 눈이 있고 귀가 있고 입이 있고, 그래서 신체 체계입니다. 두 번째는 인지 체계입니다. 인지 체계라고 하는 것은 외부에서 들어온 정보를 판단하는 그런 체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인지 체계라고 하죠. 그리고 세 번째는 정서 체계입니다. Emotional system이라고 하는 것인데, 우리가 외부에서 들어온 정보, 그 정보를 판단하게 되면 그 판단한 것에 따라서 즐거울 수도 있고 슬플 수도 있고 기쁠 수도 있고 행복할 수도 있고, 이런 인간의 내면에는 정서라고 하는 것이 자리 잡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행동체계, behavior system이라고 하는 행동체계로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인간 체계가 이렇게 크게는 네 가지 체계로 구성되어 있고, 각각의 체계는 또 세부적인 다양한 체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네 개의 체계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외부의 정보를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거기에서 반응하는 행동, 이 메커니즘을 이 복합성 이론의 네 가지 체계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즉, 우리가 외부에서 정보를 받아들이는 것을 신체 체계를 통해서 받아들이죠. 우리가 눈으로 보는 거, 귀로 듣는 거, 이렇게 해서 외부의 정보를 받아들입니다. 신체 체계를 통해서. 그 받아들인 정보에 대해서 인지 체계가 판단하게 되죠. 인지 체계가 판단한 것을 근거로 정서 체계가 또 작동이 될 겁니다. 이 정서 체계가 작동이 되면서 그 다음에 행동 체계로 반응하게 될 것이죠. 이렇게 해서 이 신체 체계, 인지 체계, 정서 체계, 행동 체계로 이렇게 순환적인 그런 과정으로 인간 행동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것은 여러 가지 다양한 인간을 변화시키기 위한 접근에서 사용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나전달법이라고 하는 것이 있잖아요. 의사소통에서 나전달법. 이 나전달법이 여기에 근거한 겁니다. 자, 우리가 나전달법 어떻게 이야기하라 그러죠? 나의 상태를 이야기하라 그러는 거잖아요. 그래서 당신이 그렇게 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내가 들으니까 나를 무시하는 것처럼 판단되어져서 인지체계가 작동되죠. 내가 기분이 무척 나빠. 정서체계가 작동이 되죠. 아, 그래서 나 오늘 당신하고 같이 뭐 대화하거나 말하고 싶지 않아. 같이 있고 싶지 않아. 나 같이 외출하고 싶지 않아. 그래서 화를 내고 따로 떨어진다든지 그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의사소통을 하라는 겁니다. 왜? 내부에서 이런 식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신체체계, 인지체계, 정서체계, 행동체계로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래서 우리가 판단하는 것이 참 왜곡돼 있어. 왜? 우리가 좋은 의미로 이야기했는데 그걸 꼭 자기를 무시한다, 자기를 비꼰다 라고 이렇게 받아들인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왜곡된 인지를 바꾸려고 시도하는 것이 있죠. 그것이 바로 인지치료죠. 반면에 행동을 바꾸려고 하는 것이 있죠. 그것은 행동치료입니다. 그래서 요즘 인지행동치료라고 하잖아요. 뭐 합쳐져서 인지도 바꾸고 행동도 바꾸고, 행동을 바꾸면 인지도 바꿔진다라고 하는 것이고, 인지를 바꾸면 행동도 바꿔진다라고, 이게 순환적인 과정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복합성 이론으로 우리가 이해한다라고 했을 때 그렇게 이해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카오스 이론입니다. 카오스는 혼돈이잖아요. 자, 우리가 처음에 인간 행동에 대해서 이 자극과 반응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해할 때 우리는 처음에 직선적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투입이 많으면 많을수록 반응도 많아질 것이다. 혹은 결과도 산출도 많아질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학습하는 과정을 보니까 그렇게 되지 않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한다고 그 시간만큼 노력한 만큼 실력이 향상되나요?
그렇지 않죠. 처음부터 그렇게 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처음에는 실력이 별로 향상되지 않아요. 그러다 어느 순간부터 쭉쭉쭉쭉 늘어나게 돼요. 그 다음에 또 어느 시기에 가면 정체되는 그런 시기가 오죠. 우리가 이것을 logistic 곡선이라고 하는데 일명 학습 곡선이라고 하죠. 아, 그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돼요. 여러분들 우리가 자전거를 처음 배울 때 생각을 해보세요. 계속 자빠지다가 어느 순간 쭉 타게 되잖아요. 수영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안 되고 허부적대다가 허부적대다가 어느 순간부터 쭉쭉쭉쭉 나가게 되죠. 그래서 logistic 곡선으로 이해하는 것이 이제 인간에 대해서 하나의 그런 이론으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그런데 또 다른 하나는 이렇게 이해되지 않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뭐냐면 카오스 곡선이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이 그림에서 A 지점 보세요. A 지점은 굉장히 적은 투입이 있었잖아요. 적은 투입인데 결과는 굉장히 높게 나타나죠. 반면에 B 지점을 우리가 보면 B 지점은 굉장히 많은 투입이 이루어졌는데 결과는 작게 나타나죠. 이런 것들이 우리 인간과 인간의 상호작용, 인간과 환경의 상호작용에서 비일비재하게 나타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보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배가 굉장히 불러요. 저녁을 잘 먹고 들어왔어요. 근데 집에서 부모님이 저녁상을 아주 맛있는 것들을 잘 차려놓고 계셨어요. 자, 그 저녁상, 그 저녁에 대한 반응은 어떨까요? 어머니가 그렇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고맙죠. 그러나 그 저녁 상차림, 음식의 효과는 굉장히 떨어질 겁니다. 왜? 내가 지금 배가 부른 상태니까. 자, 반면에 우리가 지금 굉장히 배가 고파요. 그리고 뭐 밤에 뭔가 좀 허전해. 그랬을 때 우리가 라면 한 그릇, 그 라면 한 그릇의 효과는 굉장히 크게 되죠. 아주 작은 거지만 그 효과가 굉장히 큽니다. 우리가 어떤 절실한 상황이 있을 때 그 절실한 상황에서는 굉장히 작아도 큰 효과를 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을 때는 많은 노력을 기울여도 성과가 작아요. 제가 예전에 아버지와 계속 사이가 안 좋아서 고민하는 친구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 친구한테 그랬어요. 너의 그런 마음을 아버지한테 이야기해 본 적이 있니? 있대요. 근데 별로 효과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그렇게 물어봤어요. 아버지가 너의 이야기를 들을 만한 상황이었을 때 했니? 아니면 그냥 네가 이야기하고 싶을 때 했니? 그랬을 때 그 친구가 두 번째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우리는 상황에 따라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들어줄 만한 때도 있고, 또 스트레스가 높아서 각박해져서 피곤해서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안 들어오는 때도 있고 그렇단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들으실 만한 그런 상황이 됐을 때 한번 이야기를 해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자, 우리가 일반 체계 이론에서도 클라이언트가 받아들일 만한 상황, 클라이언트의 특성에 맞는 것, 우리는 그것을 이야기했었잖아요. 그래서 카오스 이론을 우리가 적용해서 보면 클라이언트에게 맞는 것, 혹 꼭 클라이언트가 아니더라도 상대편에 맞는 것, 상대편의 상황에 맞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클라이언트의 입장에서, 클라이언트의 상황에서 우리가 상호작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오스 이론도 무조건 카오스가 아니라 결정론적 카오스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의 카오스적인 상황은 특정 범위 내에서 이루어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카오스 이론을 통해서 우리는 상대편의 상황을 우리가 잘 알고 거기에 맞춰서 그것을 활용해서 상호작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기조직화 체계 이론인데요. 우리가 체계는 개방체계라고 했잖아요. 이 자기조직화 체계 이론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체계는 자기조직화해 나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통합화해 나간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자, 버틀란피가 실험을 했습니다. 생쥐를 가지고 실험을 했는데 생쥐 두 마리를 가지고 한 마리는 태어나자마자 한 마리는 먹이를 정상적으로 준 거예요. 그랬을 때 그 생쥐가 성장하는 그 곡선, 생쥐는 정상적으로 성장을 해 나갔어요. 근데 한 마리의 생쥐에는 아주 죽지 않을 정도만큼만 먹이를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체중이 늘어나지 않는 거예요. 무게가. 계속 그래서 아주 그 상태로. 그러다 어느 시기가 지나서 먹이를 정상적으로 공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먹이를 정상적으로 먹고 나서부터는 성장이 발육이 빨라지기 시작해서, 그래서 처음부터 먹이를 제대로 준 생쥐와 처음에는 먹이를 주지 않다가 나중에 먹이를 정상적으로 준 쥐는 결국 비슷한 몸무게를, 체중 몸무게를 가지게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체계라고 하는 것은 이 체계가 스스로 계속 끊임없이 자기 조직화해 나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자기 조직화해 나가는 이 체계를 정상적인 바람직한 방향으로 우리가 잘 가이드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다. 그렇다 그러면 적절한 상호작용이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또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늦지 않았다. 우리가 어떤 거 보면 아, 다른 사람하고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은데, 그러나 지금부터 해도 결국 자기 조직화해 나갈 것이다. 그래서 정상적인 그런 성장 그리고 발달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일반 체계 이론으로부터 발달된 세 가지 이론, 복합성 이론, 카오스 이론, 자기조직화 체계 이론을 가지고 인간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